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저번에 이어서 이제 canvas에 이미지 넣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거를, 이 동영상을 이 일 분 코딩님의 이 canvas 라이브 강좌를 보고 공부하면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 분 코딩님의 동영상을 보시기를 강추드리고 혹시 뭐 괜찮으시면 제 거 강의도 봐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해볼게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애니메이션을 멈추는 방법으로 해서 뭐 cancel animation frame까지 알아봤었는데 이번에는 이미지를 넣을 거기 때문에 다 지울게요. 이걸 다 지우고 어, 이미지를 이제 여기 canvas에 넣을 건데 이미지를 canvas에 넣으려면은 이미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 펙셀스닷컴이라고 무료 사진 있는 데서 사진을 받았는데 이미지들이 아무래도 좀 너무 크다 보니까 어, 좀 너무 큰 것보다는 그래도 좀 작은 이미지들을 넣어주면 좋지 않나라고 해서 이 아이콘 몬스터 닷컴이라는 곳에서 이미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가 굉장히 좋은 게 뭐 에스브이지로도 받을 수도 있고 피엔지로도 받을 수 있는데 어, 사실 에스브이지든 피엔지든 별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일단은 뭔가 이미지니까 피엔지가 좀 더 취지에 맞지 않나 해서 일단은 피엔지로 이미지들을 받아줬고요. 그래서 여기 이 canvas에 이미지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 안에 이런 이미지들을 넣어줬습니다. 어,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먼저 여기에서 엠디엔 문서가 있는데요. 이미지를 넣어주려면은 어, 이 draw image라는 method를 사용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는 파라미터들은 조금 이따가 알아보고 어, 먼저 여기에서 사용한 예시를 한번 봐볼게요. 보시면은 뭐 이미지 태그를 여기에서는 뭐 선택을 해줬고 에이치티엠엘에서 이미지 태그를 넣어줬네요. 이미지 태그를 그래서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넣어주고 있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에이치티엠엘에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이미지 태그를 만들어 줄게요. 이미지는 document create element로 해서 여기에서 이미지를 이미지 태그를 만든 다음에 image 점 에스알씨는 어, 여기에서 아까 경로가 이 HTML 파일 있는 곳에 같은 곳에 이미지 폴더가 있고 그 밑에 이미지 삼 점 피엔지로 해줄게요. 이게 좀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지 삼 점 피엔지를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미지 태그를 create element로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바스크립트 안에 이 이미지 어, 클래스가 있어서 이거를 태그 클래스가 있어서 이거를 instance를 만들어 주는 거죠. 새로운 이미지 instance를 HTML image element instance를 만들어 주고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도 써줄 수가 있습니다. 뭐 별 차이는 없어요. 이미지 img 삼 점 피엔지 뭐 이런 식으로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다음에 어떻게 해줬었죠? 여기에서 add event listener를 달아줘서 load가 된 다음에 이 이미지를 그려줬었죠. 제가 아까 이것 때문에 조금 헤맸었는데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은 어 그 이게 외부 이미지잖아요. 아무래도 에스알씨를 이 다른 곳에서 가지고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로딩이 돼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어, add event listener를 달아줘서 얘가 다 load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실행이 되게끔 해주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context.draw image draw image 이거를 해주고 여기에 이미지 그리고 처음에 그냥 영, 영으로 넣어줘 볼게요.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예쁘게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draw image를 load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러면은 좀 안 나와요, 이게. 왜냐면 이게 자바스크립트로 이미지를 여기 외부에서 불러와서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그냥 해서 이 에이치티엠엘에서 이미지를 불러온다라고 하면은 이 에이치티엠엘은 딱히 뭐 load 막 뭐를 기다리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얘를 화면 전체를 이제 그려줄 때 가져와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그냥 불러와서 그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티엠엘에서 이렇게 불러와서 할 때는 여기에 그냥 따로 load를 안 써주고 이렇게 해줘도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살짝 좀 불확실성이 있는 거니까 그래도 이 add event listener를 써주는 게 좋지 않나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고, 그러면 아까 파라미터가 여러 개 있었죠. 그런 것들을 한번 봐볼게요. 먼저 지금 이거 우리가 한 개 파라미터 세 개 들어간 거, 제일 위에 거 이미지는 이미지가 말 그대로 이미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dx, dy라는 게 있는데 이 dx, dy가 뭐냐면 여기 이렇게 되어 있죠. 보시면 바로 해석을 해버릴게요. 보시면 소스 이미지 왼쪽 상단 모서리를 배치할 대상 canvas의 X축 좌표입니다. 라고 보시면은 여기 이 D가 이 destination의 약자더라고요. 그래서 이 canvas 대상인 canvas에서 어느 정도 떨어뜨릴 거냐. 지금은 영, 영이니까 이 네모난 이 이미지가 이렇게 딱 영, 영 위치에서부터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를 백, 백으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서부터 이제 X 백 떨어지고 Y 백 떨어지고 해서 뭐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거죠. 네, 그렇고 그 다음에 뭐 dx, dy 하고 d width, d height도 정해줄 수가 있네요. 그러면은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그림을 이제 복사를 하는데 먼저 위에 거를 이백, 이백으로 해주고 이번에 새로 하는 애를 이제 백, 백에다가 그러니까 여기 얘죠. 좀 더 가운데 있는 애 이렇게 해주는데 얘는 이제 어, d width 그리고 d height도 정해줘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 작아졌죠? 이게 뭐냐면 이 그림의 크기를 정해주는 겁니다. d width, d height 이렇게 이 이미지 소스의 그림의 크기를 이렇게 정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어, sx, sy, swidth, sheight도 넣어줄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한번 해줘 볼게요. draw image, 아, context 점 draw image, 이미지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에스엑스라는 게 있죠. 보시면은 에스엑스라는 거는 대상 context에 그릴 소스 이미지 하위 사각형 왼쪽 상단 모서리 축의 X좌표입니다. 아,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미지를 그냥 crop하는 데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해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얘를 어, 오십, 오십, 그러니까 에스엑스, 에스와이를 오십, 오십만큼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S width를 백을 줄게요. S height도 백을 주고, 그 다음에 얘들은 영, 영으로 줄 거고, 그 다음에 어, D width는 백으로 줄까요? 어, 백으로 줄게요. 네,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그림이 잘렸죠? 그러니까 이게 앞에 S, X, S width가 그림을 crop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X, X, S, Y는 어, 어디서부터 그림을 crop을 할 건지를 정해주고 이 S width는 가로 길이를 어느 정도로 해줄 건지, S height는 세로 길이를 어느 정도로 해줄 건지를 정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crop을 해서도 canvas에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일단 이미지 넣는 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